꿈을 해석하는 요셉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읽고 우리들은 어떤 생각이 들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들도 꿈을 많이 꾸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엉뚱한 꿈도 꾸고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나중에 실제로 일어나는 그런 꿈을 꾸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성도들은 요셉이 어떻게 그 꿈의 의미를 바로 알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또는 자신들도 이렇게 요셉처럼 그와 같은 능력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꿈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이 성도들의 꿈을 바르게 해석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요셉처럼 꿈을 잘 해석하면 이 세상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성경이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요셉처럼 그렇게 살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의 꿈의 의미를 알아맞혔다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사실을 통하여서 전달하려고 하는 중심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요셉은 그냥 용한 점술사와 크게 다를 바가 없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당시 꿈이 가지는 의미는 오늘날 꿈이 가지는 의미와는 다르다는 것도 역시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꿈을 그냥 하나의 경험적 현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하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했냐면 꿈은 신이, 하나님이 자신의 뜻이나 계시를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이나 계시를 전달하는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꿈을 해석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시를 밝히 드러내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꿈을 바르게 해석하는 것과 요셉이 꿈을 바르게 해석하고 있는 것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근본적인 차이를 우리가 잘 인식할 때 우리는 성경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어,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여 이제 애굽의 종으로 팔려왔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그 때문에 그 집을 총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였을 때 그 유혹까지 단호히 물리쳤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득자하는 것보다도 억울하게 종살이하는 것을 선택하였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순종하기 위해서 고난을 당할 각오까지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해서 무조건 복만 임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역시 잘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이 갇힌 곳은 바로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경비가 얼마나 삼엄하였겠습니까? 탈출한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할 수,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요셉이 거기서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왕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건져내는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요셉은 절망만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주인 보디발은 요셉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에게 요셉에게 인자를 더하사 전옥에, 전옥에게 은혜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전옥은 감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이제 요셉에게 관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끌려왔을 때와 동일한 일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우리 성도들은 어디에 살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적지 않은 성도들이 지나치게 환경을 탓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성도들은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환경을 타, 아, 아, 처하더라도 어, 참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여기까지 읽은 독자들은 이제 과연 요셉이 어떻게 이 감옥에서 벗어나게 될 것인지 궁금하게 생각이 될 것입니다. 요셉 스스로가 탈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천사라도 보내서 구출할 것인가? 아니면 왕조가 바뀌어져서 저절로 나오게 될 것인가? 정말 흥미로운 것은 요셉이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 궁극적인 이유는 바로 꿈에 대한 해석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것을, 이, 이 사실을 전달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셉 이야기에서 꿈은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기 자신이 꿈을 자주 꾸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꿈을 형제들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꿈 때문에 결국은 형제들에게 시기와 믿음을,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팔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요셉을 항상 이 꿈꾸는 자라고 그렇게 조롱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고대 시대에 아까 말한 대로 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자기 백성에게 계시하는 방법, 그것이 바로 고대 시대의 꿈에 대한 정의였습니다. 요셉이 신비한 꿈을 꾸었다는 것은 바로 요셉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요셉은 하나님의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보았을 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그냥 꿈꾸는 자라고 조롱한 것은 단지 시기심에 부렸던 것이 아니라 요셉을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순교자 스데반의 설교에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사도행전 칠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긴 설교입니다. 긴 설교이지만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이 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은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결론적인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그 선지자들을 핍박하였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 그 선지자들 중에 첫 번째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모세이고 마지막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은 요셉을 그들에게 선지자로 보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형제들이 거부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건져내셔서 이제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기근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께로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에서 건져내셔서 온 세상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도록 하셨던 천하 만민이 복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요셉이 이제 갇힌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구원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시작하십니다. 애굽 왕 바로의 최측근 중 두 사람이 바로에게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은 술 맡은 관원장이고 다른 한 사람은 떡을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청와대 주, 어, 주방장 정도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 음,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왕의 음식에 독을 넣어서 암살하는 시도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왕의 음식을 관리하는 사람은 왕에게 특별히 신임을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잘못 관리하게 되면 왕 대신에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떡을 맡은 관원장은 이제 쉽게 말해서 왕의 일상적인 식사를 맡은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을 맡은 관원장은 그보다 조금 음, 특별한 잔치를 맡은 자, 특별한 잔치를 맡은 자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요셉이 같이 갇힌 감옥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비록 죄인들이었지만 이 사람들은 그래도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가장 잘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대장은 요셉으로 하여금 이 두 사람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요셉이 평소에 일을 잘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범사의 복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삼십구 장, 어, 앞에 삼십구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하였습니다. 만약 요셉이 옥에 갇히고 나서 낙심한 채로 체념하고 살았더라면 요셉이 거기에서 나올 방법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그들을 섬긴 지 며칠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동시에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꿈을 꾸게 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은 아마도 감옥에 있으면서도 큰 두려움 속에서 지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얼마 후면 자신의 운명이 결정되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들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한 명의 꿈은 이러하였습니다. 포도나무 하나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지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익어 그 열매를 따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바로의 잔에 따라 올렸습니다. 또 한 사람의 꿈은 이러했습니다. 흰 떡 세 강주리가 자기 머리에 있고 그 강주리는 어, 바로를 위한 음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중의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누가 봐도 이상한 꿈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꿈이 범상하지 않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소위 우리가 말하는 개꿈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근심은 꿈을 꾸었다는 사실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요셉이 그들에게 왜 근, 어, 왜 근심의 빛이 있느냐고 물었을 때 그들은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해석할 자가 없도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꿈의 의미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꿈을 가르쳐 줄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로 답답했을 것입니다. 요셉이 여기서 그러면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내게 말하소서 했습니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내게 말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요셉의 이 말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요셉은 자신이 누구인지 잘 알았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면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가르쳐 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라고 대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나에게 말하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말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니 나에게 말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다 라고 요셉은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선지자를 가리키는 전문적인 용어였던 것입니다. 비록 요셉은 감옥에서 죄수로 있고 나이도 서른 살이 되지 않는, 되지 않았지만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분명히 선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의 말에 두 사람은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형제들과 애굽 사람들이 요셉을 대하는 태도가 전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애굽 사람이었고 또 최고의 지도자들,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요셉은 반대로 아주 조그마한 부족 출신으로 노예로 잡혀서 감옥에 죄수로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의 형제들과는 달리 그들은 요셉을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선지자들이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여기 요셉에게서부터 적용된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되면 그 말씀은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제 이방 나라에 전파된다는 것이 바로 구약 성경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들이 요셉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요셉으로, 요셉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요셉은 이방인들에게 또 역시 선지자로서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다음과 같이 해석을 하였습니다. 세 강줄이 세 음, 가지 세 강줄이는 바로 삼 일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꿈의 내용이 곧 실현된 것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삼 일 뒤가 바로 바로의 생일입니다. 큰 잔치가 벌어질 것입니다. 그날에 바로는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드러낼 것입니다. 바로는 술, 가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는 자비를 베풀 것입니다. 반대로 떡 굽는 관원장에게는 심판을 베풀 것입니다. 실제로 삼 일 후에 요셉이 해석한 그대로 실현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요셉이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이 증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은 결말이 참 허무하게 끝나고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의 꿈을, 어, 바로의, 어, 어, 요셉이 꿈을 바로 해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아무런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셉이 꿈을 상세히 해석하고 나서 술 맡은 관원자에게 분명히 부탁을 하였습니다. 꿈대로 당신이 옥에서 나가게 되면 바로에게 말하여서 자신을 이곳 감옥에서 나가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그 말을 맨 처음에 들었을 때 술 관원장은 당연히 그렇게 하겠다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요셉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자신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삼 일 후에 관원장들이 꾼 꿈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이십삼 절을 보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않고 잊었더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술 맡은 관원장이 이해가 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 요셉을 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정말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선지자의 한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의 운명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서 알 수 있었습니다. 정작 요셉 자신의 운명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셉에게 숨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다른 큰 뜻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어차피 바로 앞에 서야 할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일은 정확하게 이 년 뒤 요셉의 나이가 서른 살 되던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의 말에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라고 했습니다. 꿈에 대한 해석은 우리 하나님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최종적인 계시인 성경에 대한 해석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성경을, 어, 성경에 대한 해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경을 우리가 너무 사사롭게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도움이 없이도 얼마든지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조명하셔서 그 뜻을 비추어 주셔야만 진정으로 성경을 이해하게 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선지자로 보내셨듯이 최종적으로 그의 아들을 선지자로 보내주셨습니다. 서, 어, 선지, 그분도, 어, 예수님의, 아, 하나님의 아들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믿음의 교사로 또 주셨습니다. 오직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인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 위로와 확신을 가지고 우리 역시 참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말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이 땅에서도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아버지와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마다 세상이 우리에게 고난당하게 할 것이라는 것도 늘 각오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정말 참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항상 아버지 유념하면서 살아가서 하나님 말씀에 아버지 우리가 정말 순종하는 저희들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상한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팔십.